오늘은 한국인 관광객에게 가장 인기 있는 나이트 스팟, 시부야 클럽을 소개합니다. 시부야는 도쿄에서 가장 클럽이 뜨거운 거리입니다. 낮에는 젊은이들의 쇼핑거리지만 밤이 되면 단숨에 나이트라이프의 중심지로 변합니다. 특히 주말 밤은 클럽을 향하는 사람들로 가득 차고 도쿄에서 밤문화를 즐기려면 반드시 가야 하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할 클럽은 시부야에서 유명한 세 곳, 옴, 아톰, TK 시부야입니다. 요금, 피크타임, 손님층, 분위기를 순서대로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옴입니다. 옴은 시부야에서 가장 세계적으로 유명한 클럽입니다. 음악을 진지하게 즐기는 사람들이 모이고 손님층은 20대 후반에서 30대가 중심입니다. EDM, 테크노, 하우스 등 장르별로 톱 DJ가 초대되며 음향과 조명 연출은 일본 최고 수준입니다. 입장료는 남성 기준 3,500엔에서 4,000엔, 주말이나 이벤트 시에는 가격이 오릅니다. 입장 시 드링크 한 잔이 포함되고 추가 음료는 700엔에서 1,000엔입니다. 가장 뜨거운 시간대는 새벽 1시부터 3시. 음악을 제대로 즐기고 싶다면 옴 말고는 선택지가 없습니다. 시부야에서 음악 마니아가 반드시 가는 클럽, 그것이 바로 옴입니다. 두 번째는 아톰 도쿄입니다. 아톰은 20대 초반의 젊은 층이 중심이며 무엇보다 여성 손님이 많습니다. 귀여운 일본 여성들이 모이고 자연스럽게 남성과 만나기를 기다리는 분위기입니다. 한국인 관광객에게 가장 많은 만남의 기회가 있는 클럽은 단연 아톰입니다. 입장료는 남성 3,000엔에서 3,500엔, 여성은 무료 혹은 대폭 할인 시간대가 있어서 남녀 비율이 훌륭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화와 만남이 이어집니다. 아톰은 밤 11시부터 이미 붐비고 새벽 1시에서 3시가 절정입니다. 음악은 EDM과 힙합 중심으로 클럽 초보자도 바로 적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아톰 바로 옆에 러브호텔 거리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호감이 맞으면 바로 하룻밤을 함께 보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부야에서 만남을 원한다면 아톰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클럽입니다. 세 번째는 TK 시부야입니다. TK는 시부야역에서 도보 몇 분 거리로 접근성이 압도적으로 좋습니다. 손님층은 옴과 TK의 중간으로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과 one night으로 원하는 사람이 동시에 모이는 클럽입니다. 한국인 관광객이 가장 편하게 즐길 수 있는 클럽이 바로 TK 시부야입니다. 입장료는 남성 3,000엔에서 4,000엔, 여성은 할인이나 무료 시간대가 있어서 남녀 균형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화와 만남이 이어집니다. 가장 뜨거운 시간대는 자정부터 아침까지. TK는 외국인 손님이 매우 많아 한국인도 전혀 어색하지 않습니다. 일본 여성들도 외국인과의 교류를 기대하고 오는 경우가 많아 만남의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음악과 만남을 동시에 즐기고 싶다면 TK가 최고의 선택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부야 클럽을 안전하게 즐기기 위한 중요한 주의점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클럽 앞에서 호객하는 사람을 절대 따라가지 말 것. 정식 입구로 들어가면 안전하지만 호객을 따라가면 100% 바가지 요금이나 수상한 가게로 끌려갑니다. 둘째, 술을 과음하지 말 것. 일본 클럽은 안전하지만 너무 취하면 지갑이나 휴대폰을 도난당할 위험이 있습니다. 짐은 클럽의 cloakroom에 맡기고 귀중품은 항상 몸에 지니십시오. 셋째, 여성에게 접근할 때에는 스마트하게 할 것. 일본 여성은 집요한 태도를 싫어합니다. 자연스럽게 대화를 즐기는 것이 결국 성공으로 이어집니다. 정리합니다. 옴은 음악 마니아 전용 클럽, 세계 수준의 DJ와 연출을 경험할 수 있다. 아톰은 젊은 여성들이 많고 만남의 기회가 가장 많다. 옆이 러브호텔 거리라 one night 가능성도 높다. TK 시부야는 음악과 만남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균형 잡힌 클럽, 외국인도 많아 한국인 관광객에게 최적이다. 시부야의 클럽은 모두 한국인 관광객이 안심하고 즐길 수 있으며 목적에 맞게 선택하면 반드시 최고의 밤을 보낼 수 있다. 일본에서 클럽을 즐기려면 시부야부터 시작하는 것이 정답이다. 음악도 만남도 모두 여기에 있다. 이 채널은 한국인 관광객이 일본의 밤문화를 안심하고 즐길 수 있도록 클럽, 캬바크라, 풍속 등 다양한 정보를 전합니다. 궁금한 점이나 요청이 있으면 반드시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룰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일본의 밤문화를 완벽하게 소개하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